자, 여러분 안녕. 자, 오늘은 우리 마지막 시인 이육사의 꽃을 나가도록 할 거예요. 자, 이육사의 꽃을 마지막으로 이제 시험을 보게 되니까 오늘 선생님이 하는 말 잘 집중해서 듣고 시험 아주 만족하는, 본인 스스로 만족하는 점수를 받고 결과를 얻었으면 좋겠네요. 알겠죠? 자, 그러면은 우리 오늘도 빨리 진도를 나가보도록 합시다. 자, 우리가 오늘 배울 작품은 이육사의 꽃입니다. 자, 우리 이육사라는 사람도 우리 앞에서 배운 윤동주라는 작가와 굉장히 비슷한 시를 많이 쓰면서도 다른 느낌의 시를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자, 우리 윤동주라는 작가가 성찰과 반성을 통해서 되게 저항하는 시인이었잖아요. 그렇죠? 그 이육사라는 작가도 그 일제강점기 치하 현실에서 굉장히 그 부정적인 현실에 저항하는 굉장히 의지적인 시인입니다. 자, 둘 다 미래지향적으로 나아가고 부정적인 일제 치하에 대해서 저항한다는 공통점이 있다라는 거 반드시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둘이 살짝 느낌이 달라요. 그 이육사 같은 경우는 처음부터 끝까지 되게 의지적인 면모를 드러내는가 하면은 윤동주 같은 경우는 성찰과 반성이라는 엄청난 중요한 요소를 담고 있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육사의 시를 배울 때에도 그 일제강점기라는 그 시대 문화적 맥락을 같이 파악하고 그 이육사가 저항의 시인이라는 거를 파악한 다음에 그렇다면 이 시는 어떻게 전개가 될 것인가에 대해서 같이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뭐 일단 더 읽을 내용은 없을 것 같고 <clears throat> 그냥 작품 해제부터 저번처럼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꽃. 자, 우리가 이번에 배울 작품 꽃이잖아요. 꽃. 자, 여러분들은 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꽃이라는 게 우리에게 있어서 뭘까요? 우리 앞에서 봄 눈 오는 밤도 배웠고 뭐 이것저것 배웠잖아요. 자, 꽃이라는 건 첫 번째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을 때 쉽게 생각해서는 첫 번째, 아름다움이라는 걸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름다움. 두 번째는 뭘 생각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자, 꽃이라는 거는 사실 항상 뭐라고 해야 되나? 이런 성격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피어난다라는 거. 자, 꽃이라든지 풀이라든지 윤동주에서도 우리 풀이라는 파란 잔디가 나왔잖아요. 이러한 식물들은 사실은 피어난다는 속성을 갖고 있죠. 피어난다라는 거는 시에서는 되게 생명력을 느끼게 해준다? 뭐 이런 느낌을 주는 거죠. 자, 생명력이라는 거는 되게 죽음, 뭐 부정적인 상황과 굉장히 대비되는 느낌의 대비되는 느낌을 줄 수 있죠. 그렇죠? 그래서 이 꽃이라는 게 여기서 아름다움과 피어난다는 걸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자, 피어난다는 거에 대해서 집중해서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불모의 땅에서, 자, 불모의 땅이라는 거는 뭐 쉽게 얘기해서 죽음의 땅이죠. 끈질긴 목숨을 유지하며 개화를 통해, 개화라는 건 꽃이 피어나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개화를 통해 삶의 의지를 실현하고 있는 작품. 자, 결국은 개화라는 걸 통해서 우리는 삶의 의지를 드러내는 작품인데 그 개화가 어디서 이루어지냐? 자, 불모의 땅이라는 되게 부정적인 현실에서 이루어진다라는 점이에요. 자, 그러면은 딱 느낌 오고 있죠. 불모의 땅이라는 게 일제치하의 부정적인 시대 현실이 되는 거고, 개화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바라는 삶의 결실, 뭐 조국 광복 아니면 조국 광복에 대한 의지 이런 쪽으로 가겠죠. 현실의 한계 상황. 자, 한계 상황이라는 말이 나왔죠. 그러면은 위에 있는 불모의 땅과 동일한 말이고, 강력하게 저항하여 찬란한 미래에 대한 확고한 신념과 의지. 자, 미래에 대한 확고한 신념이라는 것은 미래에 대해서 내가 바라는 대로, 내가 희망하는 미래가 이루어질 것이라는 어떠한 큰 믿음이 되겠죠. 자, 그렇게 따지면 조국 광복은 반드시 올 거라는 어떠한 믿음을 담고 있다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자, 이 시는 매우 강렬한 느낌을 전하고 있다. 자, 그럼 이 강렬한 느낌이 어떻게 전해지는지 한번 봐야겠죠. 자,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시인의 단호한 신념과 의지라는 거는 결국 기인하는 이 강렬함은 극한적인 상황의 설정과, 자, 첫 번째 극한의 상황. 자, 극한의 상황에서 이겨내겠다. 이겨내긴 하는데 그냥 이겨내는 게 아니라 진짜 극한의 상황에서 이겨내는 거라면은 좀 더 삶의 의지라든지 강렬한 느낌을 주겠죠. 또 원체적인 색채요. 자, 여기 원체적인 색채라는 게 꽃이 빨갛다라는 붉은색의 이미지가 드러날 텐데 그런 것들을 원체적인 색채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 역동적인 어휘와 엄숙하고 강한 느낌의 어미와 조사. 자, 역동적인 어휘라는 건 여기서 우리 나중에 이따가 볼 건데 뭐 역동적 이미지 이런 것들을 볼 거거든요. 그럼 역동적 이미지 그리고 엄숙하고 강한 느낌의 어미와 조사. 자, 여기서 어미와 조사를 보면 되겠죠? 쉽게 생각해서 여기 어미는 여기서 영탄법이 굉장히 많이 쓰이고 있다. 그 영탄법을 통해서 강인한 의지를 드러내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또 동일한 구성의 형태를 지닌 각 연도 반복하고 있다. 여러분들 이따 보면 알겠지만 연의 길이가 점점 이렇게 길어지고요. 그 다음에 위에 3행과 마지막 4행이 의미가 어떻게 달라지냐면 여기는 경치가 제시되고 여기는 정서, 네 번째는 정서가 제시되는 성경후성의 구조입니다.
여기 나와 있죠. 강연의 첫 삼행이 길어질수록 길어지면서 시적 호흡이 빨라지고 이에 따라 긴장이 가속됨. 의식의 점층. 자, 여기는 점층법이 쓰여 있다라는 거. 또한 사행에서 시적 화자의 의지를 단호한 어조로 전하고 있다. 여기 나오죠. 의지라는 표현. 이 시에서 꽃은 극한 상황에서도 피어나고 북쪽 툰드라의 눈속과 같은 가혹한 현실 속에서도 맹아리를 옴적댄다. 극한 상황, 북쪽 툰드라, 눈 속에서 꽃, 맹아리 대비되고 있죠. 화자 이러한 꽃을 통해서 일제강점기라는 암울한 시대 현실에 갇힌 자신과 동일시함으로써 꽃이 극한 상황에서도 빨갛게 원체적인 색채여 피는 것처럼 자신도 조국 광복을 위해 정진하겠다라는 조국 광복에 대한 의지. 결국 꽃이 그 부정적인 상황에서도 피어나는 것처럼 내가 처한 현실도 굉장히 부정적이겠지만 나는 거기서 이겨내겠다라는 의지적인 작품을 드러내는 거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특징 정리를 빨리 해볼게요. 자, 성격은 뭐 영탄적, 의지적, 상징적, 저항적, 미래지향적이라고 하는데 다 이따가 이해가 될 겁니다. 주제, 새생명 탄생에 대한 의지와 기다림. 자, 이거는 시 내적인 요소만 보게 되면 그렇게 되는 거고, 이육사라는 작가적인 맥락을 고려하게 된다면 조국 광복에 대한 신념과 의지가 되겠죠. 자, 먼저 1번 특징부터 볼게요. 계절과 자연현상을 이용하여 화자의 소망을 상징적으로 표현한다. 자, 계절이라는 건 여기서 겨울이라는 어떠한 부정적인 시대 현실이 나올 겁니다. 자연현상이라는 것은 여기서 그 부정적인 겨울이라는 극한의 상황에서도 꽃이 피어나는 그 현상을 가지고 얘기를 할 거라는 뜻입니다. 두 번째는 대조적인 이미지를 활용한다 라고 얘기하는데, 자, 선생님이 대조적인 이미지라는 말이 나오면 항상 긍정과 부정을 먼저 찾으라고 했었죠. 자, 여기서도 일제치하를 드러내는 시어와 조국의 광복을 드러내는 시어를 여러분들이 대비해서 보면 되겠습니다. 3번 선경후정의 구성을 취한다. 자, 선경후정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선, 앞에는 경치, 후, 뒤에는 정서를 드러낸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1행과 1행부터 3행까지는 우리가 볼 수 있는 경치를 제시하고 있고요. 4행에서는 그 상황에 대한 화자의 어떠한 의지라든지 정서가 영탄적인 표현을 통해서 제시가 되기 때문에 선경후정의 구성이라는 거 기억해 두세요. 자, 그 다음에 각 연에서 시행이 점층적으로 확장됨. 자, 우리가 이번에 점층법이라는 거를 파악하게 될 건데요. 점층이라는 건 점점 커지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쉽게 생각해서 의미가 점점 강조가 된다거나 아니면 행의 길이가 점점 밑으로 갈수록 길어지면 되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나는 바보다. 아니, 나는 천재다. 나는 천재다. 자, 이러면은 그 밑에는 나는 매우 천재다. 나는 매우 매우 천재다. 라고 하게 되면서 행의 길이가 점점 길어지고 의미가 강조되는 것이 점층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특징으로는 선생님이 추가적으로 쓰겠습니다. 위에서 쓴 것처럼 색채어가 활용이 된다.
색채어라는 거는 여기서 빨간색이 드러날 거예요, 여러분들. 그 빨간색의 이미지 생각해 보세요. 우리 불탄다 그런 거는 뭐죠? 열정 이런 거를 얘기하는 거겠죠. 그런 강인한 이미지를 통해서 부정적인 현실을 이겨내고자 하는 색채어가 활용이 된다라는 거. 그 다음으로는 상승적 그리고 역동적 이미지를 활용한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서 어디서 나올 거냐면은 여러분들 3년에서 용솟음치는 곳 그리고 타오르는 곳 이 부분이 상승 역동적인 이미지입니다. 자, 다음으로는 동일한 구성의 연을 했던 것 같고 여기서 하나 더 추가할게요. 여기다가 동일한 구성의 연이 반복된다. 자, 동일한 구성의 연이 반복되면은 여기서는 뭐 좀 더 의지를 드러낼 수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동일한 연의 구성은 시 자체에 안정감을 준다. 형식적으로 통일이 되니까, 그렇죠? 모든 행위, 모든 연이 똑같으니까 안정감을 준다. 그 다음에 다음으로 마지막으로는 뭐 역동적 어조가 나타난다. 역동적 어조는 사행에서 나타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알았죠? 이렇게 꽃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을 파악했으니까 우리 이번에는 시 분석을 빨리 하고 수업 마무리하도록 합시다. 자, 동방은 하늘도 다 끝나고, 자, 동방은 하늘도 다 끝나고 비 한 방울 내리지 않는 그때에도 오히려 꽃은 빨갛게 피지 않는가. 내 목숨을 꾸며 쉼 없는 날이여. 자, 날이여 라고 느낌표 찍어있죠. 마지막 사행에. 자, 그러면은 1년부터 봅시다. 자, 동방이라는 거는 우리나라를 얘기해요, 여러분들. 우리나라가 옛날에 동방예의지국이라는 말을 많이 썼잖아, 그쵸? 동방은 우리나라 조선을 얘기하는 거고요. 동방에 하늘이 다 끝났대요, 여러분. 우리 하늘이 끝났다면 어떤 표현일까? 하늘이 무너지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결국은 하늘도 다 끝났다라는 건 어떠한 부정적인 시대현실을 얘기하는 거고요. 비 한 방울 내리지 않는 그때. 자, 비라는 것은 이 삼행에 있는 꽃과 봐야 되는데 우리가 꽃이 피려면은 비가 와야 되죠, 그쵸? 꽃이 피기 위한 어떤 필수 조건으로서 비가 와서 어떠한 생명력을 줘야 되는데 비 한 방울 내리지 않는데요. 언제? 그때. 그때에도. 근데 오히려 꽃은 빨갛게 피지 않는가. 자, 여기까지 보면 여러분, 자, 선생님이 먼저 세모를 친 하늘도 다 끝나고 비 한 방울 내리지 않는 그때도, 그때는 결국은 부정적인 일제치하의 현실을 얘기하는 거겠고요. 그렇죠? <coughs> 어떻게 보면 그리고 꽃이라는 것은 그 부정적인 상황 속에서도 결국 피어나는 어떠한 생명력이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어떤 우리 조국 정복에 대한 의지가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내용을 정리하게 되면은 이 세문 파트는 결국은 얘기하는 게 방금 얘기한 것처럼 일제치하의 조국 현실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좀 더 다르게 표현하게 된다면 생명체가 살 수 없는 극한의 공간. 자, 우리가 극한의 공간이라는 표현을 하는 거는 이 작품 해제에서 극한의 공간, 현실 한계 상황이라는 표현들을 많이 쓰게 되죠. 그래서 활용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꽃이라는 표현은 꽃은 오히려 빨갛게 피지 않았는가를 통해서 꽃은 여기서 일단 붉은색이라는 색깔을 갖고 있죠. 붉은색이라는 색깔을 갖고 있고, 게다가 이 붉은색이라는 거 아까 얘기한 것처럼 색채어를 활용한 겁니다. 붉은색이라는. 그렇죠? 그래서 결국은 이거를 통해서 어떤 느낌을 준다? 어떠한 강렬한 느낌을 준다. 꽃이 꽃인데 그냥 꽃이 아니야. 흰색 꽃도 아니고 다른 꽃도 아니고 빨간색이라고. 완전 눈에 띄겠죠. 그 다음에 이것은 결국 그러한 부정적인 상황 속에서 표현한 것을 얘기하다 보니까 우리에게 있어서 어떤 조국 광복의 희망이라든지 극복 의지를 드러내는 겁니다. 아시겠죠? 결국 이 부정적인 시대현실 속에서 이겨내려는 꽃의 태도를 통해서 이 화자가 뭐한다? 자기도 이렇게 동일시한다고 얘기했었죠. 자, 근데 여기서 하나 표현법을 봐야 돼요, 여러분들. 오히려 꽃은 빨갛게 피지 않는가, 않는가, 이 않는가는 의문의 형태이지만 실제 의문형의 의문 질문이 아니죠. 자, 이런 걸 우리 뭐라고 한다? 설의법이라고 얘기를 한다. 여긴 설의법이 되겠죠. 자, 여러분, 그리고 여기서 부사어가 굉장히 많이 쓰이게 되는데, 자, 오히려면 되게 전환되는 거죠. 부정적인 상황이죠. 오히려 좋아. 왜? 오히려 꽃은 펴. 좀 더 의지를 강인함을 나타내고자 한다. 내 목숨을 꾸며 쉼 없는 날이여 라고 영탄이 먼저 쓰였고요. 여기 꾸며 같은 경우는 꿈꾸며 라고 해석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고 보는데, 내 목숨을 쉼 없이 기다리는 거야. 언제처럼? 그 꽃이 빨갛게 피는 거를 기다리는 것처럼 나도 그 어떠한 내 속에서의 꽃이 피도록 쉼 없이 부정적인 현실 속에서 기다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알겠죠? 결국은 여기서 하고 싶은 말은, 1년에서 하고 싶은 말은 뭐냐? 극한의 상황에서도 꽃이 피는 것처럼 어떻게 하겠다? 나도 목숨을 쉼 없이 계속 꿈꾸면서 희망을 잃지 않겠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연부터는 이제 점점 더 내용이 반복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어떻게 반복이 되냐? 자, 북쪽 툰드라라는 표현이 나왔어요. 자, 북쪽 춥죠. 툰드라 춥죠. 차죠. 새벽도 춥죠. 자, 눈 속 깊이에 누가 꽃 맹아리가 옹알거린다. 그러면 긍정적인 시였고 우리 조국 광복에 대한 어떤 의지, 희망. 그리고 제비떼가 까맣게 날아오길 기다리니. 자, 제비떼라는 거는 긍정적인 시어일까요? 부정적인 시어일까요? 자, 긍정적인 시어가 될 겁니다. 왜냐? 화자가 기다리는 거니까요. 그렇죠? 화자가 기다리는 거니까 제비떼도 긍정적인 시어가 되겠죠. 자, 그럼 꽃이 피는 봄과 제비떼가 날아오는 이 시간들이 모두 다 무엇을 의미할까요? 우리에게 있어서의 <coughs> 어떠한 조국 광복의 시간이 되겠죠, 여러분. 아시겠나요? 자, 그러한 약속을 저버리지 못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즉, 북쪽 툰드라의 찬새벽, 그리고 눈 속에서 그 부정적인 시대 현실이지만, 부정적인 상황이지만 꽃이 피어오르고 제비떼가 날아오는 그 약속을 나는 반드시 지킬 것이다 라는 거예요. 여러분, 마침내라는 건 결국 완결이 됐을 때 우리 마침내란 말을 하잖아요. 자, 여러분 프린트에 나와 있는 것처럼, 자, 아무리 겨울이 추워도, 그쵸, 봄은 오듯이 고난과 시련이 지나도 희망적인 미래가 오는 것은 정해진 약속, 그러니까 약속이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봄이 시간이 지나는 거는. 그러니까 즉 하고 싶은 말은 뭐야? 그 조국 광복에 대한 확신이 있다라는 거죠. 확신. 그렇죠? 확신이 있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미래에 대한 확신이다 라는 겁니다. 이 되는 거죠. 자, 여러분 여기까지 봤을 때 형식적인 측면을 보게 되면 봐봐. 행의 길이가 점점 길어지죠. 이렇게 1에서 3, 1에서 3 이런 게 점층이다. 알았죠? 자, 마지막 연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바다 복판, 용솟음치는 곳. 자, 여러분. 자, 일단 한바다 복판이래요. 바다의 한복판이래. 우리가 저 멀리 수평선을 보게 되면은 한 바다 한가운데 어때 보이니? 비행기 타고 지나가면 그게 좀 잔잔한 편이죠, 그렇죠? 자, 잔잔한 곳에서 용솟음 치는 곳. 자, 용솟음은 위로 올라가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위로 올라가는데 어떻게? 상승과 동시에 역동, 그렇죠? 역동과 상승이 여기 쓰인 겁니다.
그다음 이행에서도 바람결 따라 타오르는, 자, 타오르는데요. 불타오르네. 그런 거 생각하면 돼요. 꽃성에는 자, 꽃, 우리가 지금 꽃이 반복되고 있잖아. 꽃, 꽃, 꽃 맹아리인데 여긴 꽃성이야, 얘들아. 이제 꽃이 피어있는 성이라고. 어? 꽃이 피어있는 성이라고. 꽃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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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으로 둘러싸인 성이라 된다고요. 그 꽃성은 뭘 얘기할 거야? 뭘 얘기할까요? 자, 이거는 결국 언제다? 우리 미래에 광복을 한 대한민국을 얘기하는 거겠죠. 대한민국이라는 표현을 써야 되나? 대한제국이란 말이 있었으니까. 우리나라라고 합시다. 미래에 광복을 한 우리나라를 얘기하는 겁니다. 꽃성에는. 알겠죠? 바람결 따라 타오르는 꽃성. 그러니까 얘는 이 이육사 작가는 반드시 우리가 광복을 할 거라는 걸 믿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미래에 우리가 맞이하게 될 그 꽃성에는 나비처럼 취하는 회상의 무리들아, 오늘 내 여기서 너를 불러보리라. 자, 결국은 이 꽃성 안에는, 꽃성이라는 것은 결국 미래의 우리나라예요. 그렇죠? 근데 거기에 누가 있다? 나비처럼 취하는 회상의 무리들이래요. 자, 그럼 이들은 긍정적인 인물일까요? 부정적인 인물일까요? 일반적으로 긍정적인 인물이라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내가 여기서 너를 불러보는 거니까요. 화자가 추구하는 인물이고 부르고 싶어하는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인물이기 때문에 이 회상의 무리들도 긍정적인 의미인데 그 꽃성에 있는 무리들이니까 이 사람들이 의미하는 바는 뭐다? 조국 광복을 한 우리나라의 어떠다? 우리 민족이죠. 즉 나비처럼 취하는 거니까 또 취했대요. 취했대. 취한다는 게 뭐 춤을 춘다라고도 볼 수 있는 거고 술을 먹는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건데 어쨌든 나비처럼 취한 거니까 여기도 보게 되면 조국 광복을 즐기는 누가 된다? 우리 민족이 되겠죠. 그렇죠? 근데 그들을 내가 오늘 여기서 불러본대요. 불러본대. 계속 그 미래에 있는 우리 그 조국 광복을 즐기는 우리 민족들을 불러보겠다. 그건 뭐야? 언젠가 우리는 조국 광복을 할 거니까 그들에 대한 믿음에, 그들에 대한 확신이 있는 거죠. 확신. 조국 광복에 대한 확신. 그러니까 부르겠죠. 있는지 없는지 어떻게 모르면 어떻게 부르겠어요. 그렇죠? 불러보노라 라고 하면서 결국은 여기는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그 미래의 무리들을 만나기 위해 불러보는 건 만나보는 거고 나중에 미래에서 만나기 위해서 오늘 여기서 너를 불러본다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즉 미래에 조국 광복을 위한 어떤 의지가 되는 거죠. 자, 여긴 계속 의지가 쓰일 겁니다, 여러분들. 알겠죠? 자, 여기까지 보게 되면은 결국 우리 여기서 제비떼, 그렇죠? 기다리고, 그렇죠? 꽃, 옴작거리는 어떤 생동감, 생명력, 꽃 빨간색 피는 원색적, 그렇죠? 그 다음에 나비처럼 취하는 회상의 무리들, 우리 조국광복을 즐기는 우리 민족. 그럼 그거를 수식하는 나비도 결국 다 긍정적인 시어. 여긴 너도 긍정적인 시어, 꽃성도 긍정적인 시어, 그렇죠? 하지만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동방은 하루 다 끝나고 비 한 방울 내리지 않는 거. 그리고 찬 새벽, 툰드라, 눈, 이렇게 부정적인 시어가 되겠지요. 그렇죠? 그리고 더 보게 되면은 여기서 빨갛게 피지 않는가 라는 설의법이 쓰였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마지막 사행마다 다 느낌표가 찍히는 어떠한 영탄적인 표현들이 쓰이면서 화자의 의지를 드러내고 있다. 화자의 의지는 결국 조국광복에 대한 의지, 확신 이런 것들을 얘기해서 강인한 느낌을 준다라는 거였죠. 자, 이해가 되나요? 자, 우리 그리고 추가적으로 보게 되면 뭐 용솟음 치는 곳, 타오르는 이거 두 개가 역동적이고 상승적인 이미지를 활용했다. 우리 일반적으로 하강적 이미지를 활용하게 되는 건 되게 우울한 분위기를 만들고 상승적인 시어들은 되게 긍정적인 이미지를 만들죠. 여러분들 이번에 고전에서 그거 배우지 않았나? 이화우? 이화우 뿌릴제가 배꽃이 떨어지는 거고 추풍낙엽이라는 시어도 나오죠. 그렇죠? 그런 것들이 굉장히 하강적인 이미지를 통해서 그 이별에 대한 슬픔, 애상감을 드러내는 그런 분위기를 만든다면은 상승적 이미지는 일반적으로 되게 긍정적인 느낌의 분위기를 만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우리 이렇게 윤동주의 작품과 이육사의 작품을 배워봤어요. 자, 이 두 시인의 공통점은 윤동주는 성찰과 반성을 하고 이육사는 굉장히 의지적인 태도를 보이면서도 결국 그 둘의 공통점이라는 거는 그 미래에 대해서 항상 꿈꾸고 어떠한 미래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점인 것 같아요. 우리가 지금도 사실은 고등학교 생활을 보내면서 굉장히 불안하고 여러분들이 이제 20살이 넘고도 어른이 돼서도 그 확실하지 못한 미래에 대해서 불안감을 느낄 수 있지만 이 두 작가들처럼 그 자신이 처한 현실에서 너무 낙담하지 말고 긍정적으로 좀 더 먼 미래를 이겨내는 그러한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힘들 때, 자신의 처지가 너무 불우하다고 느껴질 때, 그리고 희망이 없다고 느껴질 때는 이 두 작가의 시를 한번 읽어보세요. 윤동주처럼 성찰해 볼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질 수도 있는 거고, 이육사처럼 아, 나도 이육사처럼 강하게 버텨야겠다, 이겨내야겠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거고, 그렇죠? 어쨌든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자, 남은 시간 공부 잘해서 시험 잘 보도록 합시다. 알았죠? 안녕. 안녕.